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박혜성.
외과 전문의 김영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실은 산부인과에 있으면서 자궁경부암, 자궁내막암보다 유방암이 더 발생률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들이 유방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하는데 유방암이란 무엇인가요?
네. 유방에 생기는 종괴는 크게 양성과 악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암세포로 이루어진 종괴를 악성 종괴, 즉 유방암이라고 합니다.
유방암은 그럼 왜 생기나요?
유방암의 원인은 아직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고 어떤 사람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은지 그 위험인자에 대한 연구들은 꾸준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알려져 있는 위험인자로는 에스트로겐에 노출된 기간, 연령과 출산 경험, 수유 요인, 음주, 방사선 노출, 유방암의 가족력, 폐경 후 여성이 비만인 경우 등이 있습니다.
그럼 유방 크기가 유방암에 영향을 미치나요?
흔히 사람들이 이제 유방이 크면 유방암의 위험을 높인다는 속설이 있는데요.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위험을 높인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반대로 유방이 작다고 유방암의 위험이 낮지도 않습니다. 다만 가슴이 큰 사람은 일반적으로 체형이 비만인 경우가 많은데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폐경 후 여성에서의 비만은 유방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방암의 증상이 있습니까?
유방에 멍울이 있다고 하시는 환자분들이 유방암의 증상 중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데요. 그래서 유방에 종괴가 있을 때 유방암과의 감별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두 분비물은 유방 종괴 다음으로 흔한 증상인데요. 많은 환자들이 유두 분비물이 있는 경우 유방암을 의심하고 걱정하지만 유두 분비가 있는 환자의 일부만 악성 질환과 관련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 전체 유방암 환자의 일 퍼센트에서 유두 분비물 증상을 보입니다. 유방에 통증이 느껴지는 것은 전체 여성의 반 이상이 경험하는 증상이지만 유방암과 연관이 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이유는 유방암이 발생하는 유방 조직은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통증으로 내원하기 전에 멍울이 만져지는 증상으로 먼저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유방암이 진행됨에 따라서 피부의 궤양, 함몰, 겨드랑이 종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드물게는 유방의 염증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유방 성형한 사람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더 높나요?
네. 가슴 성형을 했다고 해서 유방암 발생률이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가슴 성형은 안에 보형물을 삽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드물게 보형물이 파손이 돼서 유방암 발견을 어렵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슴 성형한 사람도 유방암 검사가 가능한가요?
가슴 성형을 했다고 해서 유방암 검사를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가슴 보형물이나 이식된 지방의 괴사로 인해서 검사의 정확도를 떨어뜨릴 수 있음을 반드시 알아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형물 삽입이나 지방 이식 수술 후에 유방 검사는 엠알아이 검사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엠알아이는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유방 초음파 등으로 유방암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